아우, 야, 부여사. 나오니까 부식이 안 보고 보니.
응.
이거 대충, 어?
난 했어. 했어. 지금 5시도.
다섯 시거?
어.
우리 부여사 이렇게 열심히 해. 나는 안 했어.
어머, 또 묻었다.
아, 됐다.
안 써.
짜증나. 안
저녁에 브랑케 좀 저거 밟고 다닌다.
계산도 안 되네.
근데 켜져.
개똥을 거의 개똥을 아무데나 놔.
어머, 저 수세미 그대로 있어.
그러니까.
어머.
없어요.
저거.
저 수세미.
어.
그니까. 쓰지.
어떻게 또
저거 벗겨가지고 잘라서 쓰면 쓰지. 자기야, 그치?
써도 되는 거요?
어머, 아니, 주인은. 야, 우리는 다 주인 있는 거니까 마음대로 못 쓰고.
안 걷어.
어, 먹어.
쓰지.
자, 오랜만에 목도 강수욕장을 와서 이렇게 농막에
말을 똑바로 하세요.
둘레길을 한번 걸어보니까 어때요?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좋아요. 좋아요, 이제. 내 세상 왔어요.
예, 봄에 지금 이제 시작, 예, 이렇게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, 반가워요, 우리. 아호. 이제 우리 농막에 왔어요.
한 두 달 만에 왔죠?
여긴 뭐야?
두 달 좀 한, 제가 계산하니까 몰라요, 오빠.
여기 뭐야?
기다려봐요. <laughs> 저기 두 달하고 한 일주일 정도 됐더라고요, 보니까.
난로도 있어, 여기.
자기도 농막.
와서 보니까 부직포 벗겨지고, 그래도 애교로 봐줘야 돼요.
예, 예.
우리가 안 왔으니까. 와, 누가 제대로 만들어놨는데?
상관없. 거기도 삼겹살 먹는
캠핑장 2월 28일까지 개방 안 해주고 꼭꼭 묶어놨어요.
이 사람들은 여기서 이렇게 온대.
예, 캠핑장은 목도 강수욕장 캠핑장은 2월 28일까지 캠핑장을 막아놨습니다.
얼어. 저기 물 얼어놨어요.
3월달 넘어서 오셔야 됩니다.
물 얼은 것 봐요. 이야, 치킨 추워졌나 보네요.
어우, 완전히 오늘은 봄 날씨입니다.
우리 시골 같으면 저리 들어갔어 봤어, 내가.
<laughs>
거기다가 이렇게 또 자매가 같이 걸으니까 아이고 너무 좋아요.
자기가 더 좋아하네요? 응? 아니, 날씨가 생각보다 못해요.
안 추워, 안 추워.
어, 겁나, 겁나.
하나도 안 춥네요.
바람도 안 불고.
그래서 농막에서 자도 되겠어요. 그냥 너무 추우면 그냥 가버려야 되나 그랬는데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일찌감치 간단하게 저녁으로 때우고 지금 한번 걸어보려고 산책길 나왔습니다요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세요.
자, 행복한 명절 보내시고요.
반가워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이제 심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심심 한번 올릴게요.
감사합니다.